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맥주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먼저 좋아하는 맥주를 보여드리자면요, 요겁니다. 에스텔라에서 나온 inedit damm이라는 맥주 브랜드고요. 네, 굉장히 앞에 별무늬가 있는 거는 에스텔라에서 사용하는 로고이고, 그리고 inedit damm이라는 거는 스페인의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인 엘불리와 협업을 통해서 나온 그런 브랜드를 뜻하는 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인데, 제가 좋아하는 맥주는 약간 순수한 맥주보다 약간 오렌지 향이 들어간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호가든, 블랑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었고요. 그 중에서도 최고는 inedit damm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페인 갔을 때 먹어본 inedit damm이 제가 본 맥주 중엔 최고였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맥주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이 맥주를 보면 외형부터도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 있죠. 검정색에 빨간 네이밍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는 에스텔라의 로고인 금색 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는 맥주인데 요거에 대해서 꼭 좋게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요게 제가 알던 inedit damm이랑은 맛이 다릅니다. 제가 스페인 현지에서 먹었던 거나 과거에 병으로 즐겼던 거랑 분명히 맛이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고요. 그래서 아, 왜 그런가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다른 원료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병에 들어가는 거는 실제 원재료가 들어가는 거고, 캔에는 그런 향료, 인공 첨가료, 첨가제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coriander가 병맥주에 들어가고, 캔맥주에는 coriander 향이 나는 그런 물질이 들어가고, 이렇게 차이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차이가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고요. 그래서 요거를 마셔보면 그 느끼고 싶었던 그런 맥주 맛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여전히 맛이 있긴 한데 스페인에서 느꼈던 병 맥주에서 느꼈던 그런 맛은 아니라고 확실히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가든이나 블랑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드셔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굳이 추천하진 않는 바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김에 하나를 좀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전에 그 완벽한 소맥 만드는 법을 설명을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요거를 잃어버렸었어요. 잃어버려서 다시 구입을 한 거고, 요거는 조그만 게 그래도 가격이 한 3만원 정도 되는 건데, 요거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맥주 거품을 내주는 그런 기구입니다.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본다 한번 해볼까요? 거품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게 바로 눈으로 관찰이 됩니다. 거품이 굉장히 부드럽게 생깁니다. 전에는 약간 거품이 거친 그런 느낌이 있었다고 본다고 하면 얘는 굉장히 부드러운 거품이 생깁니다. 굉장히 부드럽고요. 요거를 언제 느낄 수 있냐면 일본 가서 생맥주를 마셔보면 굉장히 일본에서는 맥주를 따를 때 위에 거품을 굉장히 1cm 이상 되도록 거품을 세팅을 해요. 그러면 사실 맥주가 넘어갈 때 거품이랑 같이 마시게 되는데 그 거품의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그게 굉장히 좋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일본 생맥주의 특징인데, 제가 볼 때는 요거를 활용해서 하면 거의 100% 그런 수준까지 그런 부드러움이 담겨지는 것 같아서 전 요거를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결론적으로 요 맥주는 inedit damm 맥주를 추천하진 않지만 요 두 번째 기구, 요 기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소맥탕탕이나 그런 어떤 기구보다 요게 굉장히 효과가 큰 것 같아요. 어떻게 만든 것보다 맥주 거품이 부드럽고 또 직접 넣어서 하기 때문에 그 임팩트도 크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